송하의 스페셜 토픽. 아직은 책상 앞에 앉는 것이 무리라 하지만 천지의 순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스페셜 토픽을 진행합니다. 이번 20대 대통령 선거는 어느 때보다 선거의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도 민심은 천심으로 행해지는 것이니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한 표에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담습니다. 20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두 후보에 대해서 주역점에 물었습니다. 먼저 1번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받은 주역 점괘는 10번 천택리괘입니다. 천택리괘는 10번째 괘이므로 한 주기의 순환을 마치고 다시 본래의 자리로 회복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하늘의 운행은 첫 번째 갑일을 시작하여 10번째 계일을 한 주기로 다시 갑을 병정 등으로 10일을 한 주기로 끊임없이 순환합니다. 10번 천택리괘는 상괘는 강건한 건괘이고 하괘는 기쁨의 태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택리괘의 괘상을 살펴보면 강한 양효 가운데 음효가 있으니 허리가 끊어져 있는 듯 어려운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천택리괘의 괘사를 살펴보면 리홈이라도 부지린이라 형하니라, 호랑이 꼬리를 밟더라도 사람을 물지 않음이라 형통하니라 라는 뜻입니다. 괘사에서는 상괘의 강한 양효를 호랑이로 보고 하괘의 부드러운 음효가 호랑이 꼬리를 밟은 것으로 설명합니다. 공자가 설명해 놓은 단전에서 보면 강중정으로 리제위하야 이 불구면 광명야이라 하였습니다. 천택리괘는 다시 회복하여 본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가정의 어려움을 호랑이 꼬리를 밟아가는 것과 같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건괘의 쉬지 않고 노력하는 자세와 태괘의 기쁘고 정성스러운 태도로 나간다면 다시 본래의 위치로 돌아가 밝게 빛날 수 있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에 따르는 수를 일으켜 받아본 변괘는 구사효가 동해서 풍택중부괘입니다. 변괘인 구사효 풍택중부괘의 의미는 새의 발톱은 사납지만 그 속에서 알을 부화시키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뜻과 알이 부화되어 새가 되면 어미새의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구사효의 효사를 살펴보면 구사는 리호민이 삭삭이면 종길이리라. 상왈 삭삭종길은 지행야이라. 호랑이 꼬리를 밟음이니 조심하고 조심하면 마침내 길하리라. 상에 가로되 삭삭종길은 뜻이 행해짐이라 라는 뜻입니다. 삭삭에서 삭이란 초하루를 의미합니다. 그믐달이 사라지면 어두운 새벽길이니 캄캄한 길을 걷듯 조심조심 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믐달이 사라지면 초생달이 생겨납니다. 초하루가 되면 다시 시작하는 의미도 포함됩니다. 지행은 구사효가 임군의 뜻을 백성들에게 행하는 것입니다. 구사효가 동하면 강건한 건괘가 공손한 손괘로 바뀌는 것이니 강경한 자세보다는 공손한 마음으로 겸허히 받아들이니 마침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0번 천택리괘는 한 주기를 끝내고 다시 회복하여 시작하는 의미이고 변괘로 받은 61번 풍택중부괘는 60번 수택절괘에서 한 마디를 끝마치고 새롭게 한 마디를 시작하는 시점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강절 전법으로는 본괘가 변괘를 제압하였으니 상대방을 이길 수 있습니다. 또한 효사에 종길이라 하였으니 개표 후 경합을 벌이다가 늦게서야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천택리괘는 호랑이 꼬리를 밟고 가듯이 위태롭고 엄중한 때를 뜻합니다. 호랑이 꼬리를 밟았다는 것은 실수하거나 잘못하면 언제든지 호랑이에게 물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사효가 동하면서 변괘로 받은 풍택중부괘는 가장 안전한 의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조짐으로 볼 수 있습니다. 2번 국민의 힘당 윤석열 후보가 받은 주역 점괘는 7번 지수사괘입니다. 7번 지수사괘는 많은 다툼 끝에 땅속에 모인 물처럼 서로의 뜻을 함께하여 모인 무리 집단이 구이효를 중심으로 땅과 물처럼 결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수사괘는 상괘는 곤괘 땅이고 합괘의 감괘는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괘인 곤괘가 그 획수가 많은 것처럼 물이나 집단처럼 군중, 군사를 의미하고 합괘인 감괘는 물이니 그 가는 길이 험난하고 고단해서 전쟁이나 각종의 재난을 뜻합니다. 지수사괘의 괘사는 사는 정이니 장인이라아 길코 무구하리라. 사는 바르게 함이니 장인이라야 길하고 허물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지수사괘는 전쟁이라는 어려운 난국이지만 유능한 장수의 연륜과 리더십으로 군사를 잘 이끌어 승리함으로써 세상에 원망이 안 생기니 길하고 허물도 없다고 한 것입니다. 지수사괘의 괘상을 보면 많은 음효가 구이효를 중심으로 모여있는 상입니다. 그러므로 지수사괘는 수많은 무리를 이끌어 큰 힘을 발휘하려면 경험이 풍부하고 연륜이 넘치는 유능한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통해 수를 일으켜 받은 변괘는 육삼효가 동해서 지풍승괘입니다. 지수사괘 육삼효의 효사는 육삼은 사혹 여시면 흉하리라. 상왈 사혹 여시면 대무공야이리라. 육삼은 군사가 여럿이 주장하면 흉하리라. 상에 가로되 사혹 여시면 크게 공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효사에 흉함과 큰 공이 없다고 하니 조짐이 나쁩니다. 본래 46번 지풍승괘는 땅속에 뿌려진 씨앗이 움터서 올라오는 좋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을 하는 지수사괘에서 변괘로 받은 지풍승괘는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육삼효가 동해서 지수사괘의 감괘가 손괘 바람으로 바뀐 것입니다. 감괘 물은 한 방울이라도 있으면 합쳐지는 성질이 있지만 손괘인 바람은 흩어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지수사괘의 괘상이 유능한 장수를 중심으로 군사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변괘에서는 유약한 음효가 장수로 변해서 둘이 되었으니 그 뜻이 바람처럼 흩어집니다. 뜻을 하나로 합쳐지기 어려워 단결력이 흩어지니 흉하다고 하였습니다. 소강절 전법으로 보아도 지수사괘에서 얻은 지풍승괘는 본괘가 상대방인 변괘에게 극을 당하니 이 역시 마땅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천운을 얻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듯이 과연 이 효를 받고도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지 의문이 생깁니다. 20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두 후보의 주역점괘를 시청하신 여러분들은 어떤 결과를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